닛산 엑스트레일입니다. 자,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앞에 램프, 자, 그리고 십구 인치 휠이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뒤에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. 뒤에 국내에는 세 가지 트림이 이제 나옵니다. 그 중에 가장 상위 트림입니다. 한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실내, 실내는 자, 이와 같이 도어가 있고, 이제 안의 모습이 네, 이와 같이 이제 fascia가 네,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다양한 옵션들 보이시죠? 엑스트레일은 이 열이 상당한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이 열에서 바라보는 네, 센터 fascia가 이와 같이 제공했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썬루프도 개방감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 사, 이, 사 폴딩이 됩니다. 자, 트렁크 공간이고요. 자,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죠. 어, 아무래도 best selling car는요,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누르면 내려갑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배기는 하나 있고요. 어, X-Trail 어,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